풋볼 매니저는 축구팀의 감독이 되어 팀을 운영하는 게임이다. 이 FM의 꽃이라고 한다면 전술을 직접 짜는 것인데 지금은 삭제돼서 없어진 기능이지만 과거 FM 전술에는 일명 화살표라는 기능이 있었다. 이 화살표는 원하는 방향으로 마우스 오른쪽 드래그를 하면 끝인데 사용하는 방식은 이게 클릭이야 수준으로 매우 간단하지만 그로 인해 발생하는 결과값은 엄청난 나비 효과를 자랑했다. 특히 이 화살표 전술은 FM 2008에서 정점을 찍었는데 아직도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정도로 FM 2008이 명작이 되는 것에 크게 한 몫을 했다. 그렇다면 오늘은 이 화살표란 게 도대체 어떤 효과를 가져오며 왜 고인물들은 이 화살표를 그리워하고 있는지, 또 그렇게 좋은 기능이라면 왜 사라졌는지 알아보자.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먼저 이 화살표가 어떤 기능이었는지 설명하자면 본위치에 대한 임무를 잃지 않으면서 해당 화살표 방향으로 활동폭을 넓히는 기능이다. 화살표를 위로 올리면 공격 시 움직임, 화살표를 아래로 내리면 수비 시 움직임을 가져가는데 쉬운 이해를 위해 스콜스를 최전방으로 당겨보자. 보통의 상황에선 이렇게 중미 자리를 유지하지만 공격이 시작되면 빠르게 최전방으로 침투한다. 마찬가지로 윙어인 박지성에게 이런 임무를 부여하면 윙어로 활동하다가 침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 반대로 화살표가 아래로 향하게 되면 공격 시엔 제자리를 유지하고 수비 시엔 아래로 내려간다. 공격수들의 수비 가담이 필요한 상황엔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내려서 수비 숫자를 늘릴 수 있고 역습을 당할 경우 빠르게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하는 모습이 나온다. 좌우로 당기면 이 공간까지 커버하면서 활동폭이 넓어지는데 쉽게 말해 화살표는 유저들이 선수들의 활동폭을 정하는 것이다. 이 화살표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진짜 감독이 된 것처럼 명장놀이를 하게 해준다는 것이다. 한 선수가 중미인데 결정력이 좋은 유형이라면 위로 올려서 추가적인 득점 루트를 확보할 수도 있고 지고 있는 상황에선 선수들의 체력을 갉아먹어서라도 극단적으로 공격 숫자를 늘려 마지막 한 방을 노릴 수도 있다. 물론 지금도 어느 정도는 구현이 가능한 영역들이지만 이 화살표만큼 직관적이고 확실하게 반응하지는 않을 뿐더러 지는 상황에서 이런저런 전술 변화를 시도할 땐 전술이 제대로 먹히긴 했나 싶은 의구심이 들 때가 있는데 이 시절은 선수들 움직임이 직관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게임에 대한 의심을 접어두고 온전히 즐기는 게 가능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최근작들은 선수들의 움직임이 특정 임무에 한정되는 것에 비해 이 화살표가 있었던 시절은 엄청난 자유도가 부여되면서 유저들이 원하는 대로 전술을 짤 수 있게 한 것이다. 거기에 이 시절은 세부 전술도 슬라이드로 한 칸 한 칸 정했는데 이 슬라이드 전술로 팀과 선수 개개인의 움직임을 지시하면서 상상만 하던 플레이를 웬만큼 구현이 가능한 수준이 되었다. 결국 유저들이 이 화살표를 그리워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풋볼 매니저가 현실을 지향하는 게임이라곤 하지만 결국 게임은 게임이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걸 다 하게 해주는 자유도가 아닐까 싶다. 내가 원하는 선수를 내 팀에 영입해서 상상만 하던 전술을 구현한 뒤 플레이를 지켜본다면 축구에게 이만큼 환상적인 경험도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도 FM 2008 화살표를 검색해보면 별의별 전술들이 판을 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잠시 추억의 개그 전술들을 몇 개만 보고 넘어가자. 먼저 풍뎅이를 형상화한 풍뎅이 전술이 있고 마치 거미를 연상케 하는 스파이더맨 전술도 있었다. 그리고 일명 전봇대 전술 같은 희한한 전술들이 있었는데 당연히 이런 전술들을 쓰면 개같이 멸망하는 지름길이다. 이외에도 4차선 도로 전술, 십자군 전술, 모세의 기적 전술 같은 별별 전술들이 나왔고 실제 인게임에서 이 움직임이 그대로 구현되면서 유저들에게 다양한 재미를 선사하기도 했다. 그렇다면 유저들에게 짜릿한 경험을 느끼게 했던 이 화살표는 도대체 왜 사라지게 되었을까? 게임사는 초보자들이 더 쉽고 빠르게 전술을 만들 수 있게끔 유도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지만 사실 진짜 이유는 유저들이 극한의 자유도를 활용해 매치 엔진을 파괴한 사기 전술들을 만들어냈고 어지간한 사기 전술들을 흉내내기만 해도 우승을 밥 먹듯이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왔는데 매치 엔진의 한계로 이를 막아내기가 어려워지면서 게임 자체가 너무 쉬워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이다. 그렇게 유저들에게 큰 재미를 선사했던 화살표 기능은 밸런스 차원에서 삭제되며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다. 이후 FM 2019에서 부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기존의 화살표와는 전혀 다른 기능으로 나오기도 했다. 오늘은 과거 FM의 핵심 기능이었던 화살표에 대해 알아봤는데 벨붕 때문에 화살표 기능을 싫어하는 유저도 있지만 화살표와 슬라이드 전술의 부활을 외치는 유저도 여전히 많다. 개인적으로는 매치 엔진이 파괴가 되지 않는 선에서 그 시절과 같은 전술의 자유도를 부여하면 좋겠지만 사실 말이 쉽지 그 밸런스를 잡기가 보통 일은 아닐 듯하다. 이에 대해 형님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